랜선 팬싸 하자라고 하시는데.
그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준비물 있어? 지금 그냥 지금 하면 돼. 그냥 그냥 이런 건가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런 거예요? 팬싸에서 팬한테 말하는 것을 일 인칭 시점으로.
팬싸에서 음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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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알았어. 가봤어. 어떤 바이브인지 알았어. 안녕. 안녕하세요. 현타? 아, 나 지금 현타 안 오는데? 나 지금 괜찮아. 이름 뭐야?
안녕.
이름이 어떤 바이브?
어, 이름이 어떤 바이브?
아, 어떤 바이브? 오파 불 해달라고? 오파 불 <laughs> 이런 거죠? 다시 해볼게요. 저 다음 동구예요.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오늘 이게 팬싸가 있을지 모르고 급하게 와가지고 면도를 못해서 죄송해요. 마스크 이해해 주실 거죠? 고마워요. 처음 왔어요. 떨려요. 아, 떨려요. 내가 마법을 걸어줄게. 떨지 마라, 떨지 마라. 뿅. 아, 나 지금 현타 안 오는데? 어렵다.
아, 계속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.
어렵다.
떨려서 얼굴 빨개진대.
우리 이렇게 떨려 처음 만났는데 떨린다면서 왜 자꾸 이렇게 키키키 막 웃어? 나 뭐 잘못했어? 나 잘못 왔나 보다. 여기 오죠? 아, 아니야 아니야. 여기 여기 팬사인회장이잖아.
<laughs> 그쵸 그쵸.
어. 아, 그게 없구나. 자, 팬싸 잠깐 중단할게요. 아, 네. 오늘 다들 밥 드셨어요? 아, 못 먹었어? 왜? 아, 오늘도 저 이렇게 음악방송 끝나고,
아니, 혼잣말 혼잣말 하면 안 되고 같이 소통을 해야지. 댓글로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.
아, 이거 팬싸 시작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. 아, 그럼 저희 인사드릴게요.
자, 인사, 인사드리겠습니다.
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크나큰입니다.
크나큰입니다.
네.
네, 오늘도 한번 즐거운 시간 가져봐요.
네, 저희 엄청 오랜만에 또 팬싸잖아요. 저희 엄청 오랜만에 보니까 오늘 짧은 시간 안에 음, 저희 눈에 많이 담아가시고, 네.
네. 네.
<laughs> 시작할게요. 이제 네, 번호 순대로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열네, 열네 살의 일본 팅커벨입니다. 와, 이제 중학교 들어갔겠네요. 축하해요. 키키키키키. 왜 키키키키? 진짜 본격적이다. 그치? 난 항상 본격적이야. 서함아, 여기 봐. 어, 아, 잠깐만요. 지금, 아, 지금 안 돼요. 아, 지금 여기에 집중해야 돼요. 죄송해요. 어, 손잡, 괜찮아요? 너무 보고 싶었어. 아, 저도 보고 싶었어요, 진짜. 마스크 한 번만 내려서. 아, 이거, 어, 내가 오늘 스케줄이 없었거든, 원래. 근데 갑자기 생겨가지고, 어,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아. 미안해. 서, 어, 뭐라고? 아, 미안해. 나 지금, 지금, 미안해.
<laughs> 이동안
이동하실게요.
어, 아니야, 괜...
이동, 이동하실게요. 이동하실게요. 네.
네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잘 지냈어요? 제가 엄청 오랜만이죠. 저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오늘 떨려가지고 잘 할지 모르겠습니다. 팅커벨 이름이, 이름 먼저 쓰는 사람?
팅, 이름이 팅커벨이잖아.
아, 이름이 팅커벨이에요. 투, 아, 잠깐만. 팅커벨, 네. 제가 멀티가 안 돼가지고 제가 쓰면서 잘 못 보거든요. 잠시만요. 네. 사인하고. 밥은 드셨어요? <laughs> 밥은 드시고 오셨죠? 오늘의 티엠아이. 어, 저 오늘 팬싸 오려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혼자 머리, 셀프 머리 열심히 되게 하고 왔거든요. 내가 알바 간다 화이팅 하죠. 알바 화이팅. 피부 비결이 뭔가요? 어, 잘 먹으면 돼요. 사랑한다고 해주세요. 사랑해. 부적 그려줘요. 아, 제가 진짜 저한테 부적 그려달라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
아, 무서워. 나 그리고 싶어.
진짜 다시 못 볼 것 같은데 내가 그 그려준 거는. 저 진짜 그런 막 이렇게 되게 빠른 시간 안에 그걸 그려달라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 항상 맨날 이상하게 그려줘가지고 망치는 것 같아. 벌콕 해봐도 되냐고. 네, 해봐도 돼요. 벌콕. 네. 어릴 적 꿈은? 저 어릴 적 꿈은 크나큰이었습니다. 다이어트 하지 마요. 저 다이어트 안 해요. 머리 만져, 머리카락 만져봐요. 머리카락 만져봐도 되죠? 에어깍지 해주세요. 에어, 에어깍지.
네일 아트 자랑 아니에요?
에어깍지. <laughs>
어렵네요, 랜선 팬싸 이거. 이거 해보니까 팬싸 하고 싶네요.
맞아. 나 팬싸에서 초반에 제일 많이 당한 거. 오빠, 저랑 오빠 사이에 벽이 느껴져요. 원래. 그래요? 한번 저희 친해져 볼까요? 그럼 아니요. 오빠의 완벽이요.
아, 아, 아.
내가 또 잘 속아줄 수 있는데. 저 사실 다 알고 있었어요.
이십 번 팅커벨 다시 하세요. 아, 어, 미안해. 사인 못해줬지. 이름이 이십 번? 이름 이쁘다. 이십 번? 애교해달라고? 이십 번 미안해. 내가 동구야 사랑해달라고? 동구는 저기 있는데?
도, 너가 동, 아니, 너가 도, 나한테 동구야 사랑해 해달라는 거 아니야?
날 사랑해야지 왜 동구를 사랑해? 이십 번. 아, 동구야 사랑해.
응?
키키키키키 왜 자꾸 키키키키 무서워. 이십 번아. 아, 이번에 처음 온 거야 이십 번? 아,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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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
나 최애 바뀔 것 같아. 헉, 이십 번 그래도 돼? 너 원래 동구? 그럼 바꿔. 오빠, 오빠 얼굴만 봐도 웃음이 나. 에이, 그래서 계속 키키키키 했구나. 잘가 이십 번 안녕. <laughs> 오빠 이십일 번 왔어? 이십일 번 왔어? 안녕 이십일 번. 얼굴 마사지 해달라고? 잠깐만. 여기 괜찮아? 눈 밑에? 아프지? 여기가 붓게 좋아. 여기 여기? 좀 더 세게? 음, 아플 텐데.
아니, 아니 근데 핸드폰 그렇게 세게 안 눌렀으면 좋겠는데.
아, 죄송해요.
어.
저 얼굴 놔주세요. 아, 미안해.
아, 화장, 화장 지워.
아, 그럴, 그럴, 그럴까봐 이십일 번 위해서 우리가 이거 준비했어. 됐다. 저 립은 인성이가 가면 발라줄 거야. 안녕. 저 얼-, 팬싸 와서 얼굴 마사지 하더라도, 어, 돼요.
근데
근데 저 진짜 앞세요.
아니 팅커벨이 안 괜찮지 않을까요?
동구씨 이십 번, 아, 이십 번 동구한테 안 왔구나. 이십 번이랑 이십 번이랑 이십일 번이 너한테 안 갔잖아.
아, 안녕하세요 이십 번님. 네. 어, 처음 오셨죠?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성함이 이십 번 팅커벨? 네네, 안녕하세요. 어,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저희를 이렇게 처음 어떻게 알게 되셨죠? 어떻게 입덕을 하셨나요? 아, 무대 보고.
음,
아, 처음이 아니세요? 아, 제가 아! 기억난다, 기억난다. 이십 번, 이십 번. 저 기억나요, 기억나, 기억나. 그때 그 저희 선셋 첫 팬싸 때 왔잖아요, 그죠? 아, 이십 번째 팬싸라고요? 아, 제가 초반에는 좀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사실 기억을 좀 못할 수도 있어서 그래도 웬만하면 다 팅커벨 기억하고 있거든요. 네. <laughs> 아, 근데 말이 너무 다 다른데? 그 누구는 스무 번 왔다 그러고 누구는 처음 왔다 그러고 누구는 세 번째 왔다 그러는데? 저 기억 잘하죠? 기억 왜 못해요? 옆 사람 아프세요? 옆 사람 안 아파요. 한 번 가도 기억해주냐? 한 번, 한 번 오셔도 기억하죠. 저는 동구 오빠 참참참해요. 네, 해요. 어떻게 해요?
내가 할게. 참, 참, 참.
참? 오.
참, 참, 참.
참.
응, 돼, 오빠.
팬싸 할 때 손 안 아파요? 네, 손 안 아프고 손 떨려요. 헛받침대. 바니바니예요. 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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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니.
어, 이제 랜, 랜선 팬싸가 이제 끝났어요. 아, 여러분 이제, 어, 팬싸가 끝났는데, 어, 어, 왜 맘대로 끝내요? 이십이 번이 안 왔어.